안녕하세요, 팀트레이딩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를 활용하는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데요. 구름대라고도 많이 부르는 지표입니다. 오늘 구름대 매매법은 저번 영상과 같이 데이터 트레이더님의 영상을 베이스로 제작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데이터 트레이더님 링크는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일목균형표를 설정 후 하나씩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술지표를 클릭하시고 클라우드를 클릭하시면 일목균형표가 나옵니다. 차트를 설정하시면 많은 선들이 나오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표의 설정에 들어가시면 앞에 있는 베이스라인과 컨버전 라인 두 개만 빼고 나머지는 다 비활성화해 주시고요. 선을 조금 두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파란 선은 전환선이라고 불리며 가격 움직임에 민감하여 단기 추세를 확인하기 좋으며, 빨간 선은 기준선이라고 불리며 가격 움직임에 둔하여 장기 추세를 확인하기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두 선을 활용해서 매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매매법은 파란 전환선이 빨간 기준선을 상승 크로스할 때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면 됩니다. 차트로 보시면 기준선을 전환선이 크로스한 이후 상승이 나오는 게 보이며, 다른 차트로 보아도 전환선이 아래에서 기준선을 돌파해 줄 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준선이 있고 그 위에 전환선이 기준선을 아래로 크로스한다면 그 이후 큰 하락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며 매도 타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빨간 기준선을 파란 전환선이 밑으로 크로스할 때 하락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차트로 크게 보신다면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회 크로스하는 타이밍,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회하고 크로스하는 타이밍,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회하는 타이밍, 전환선이 밑에서 기준선 위로 뚫고 올라가는 타이밍, 전환선이 위에서 아래로 뚫고 내려가는 타이밍, 전환선이 아래에서 위로 뚫고 가는 타이밍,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한 차트에서도 여러 타이밍을 볼 수 있고요. 해당 차트는 십오 분봉 차트고요. 십오 분봉 차트에서 이만큼이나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 분봉, 한 시간봉, 삼십 분봉 등등 많이 가능하지만 오 분봉이나 일 분봉으로 보셨을 때는 너무 크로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매매에 혼동이 많으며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단기적인 일 분봉이나 오 분봉에는 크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설정에서 기준선과 전환선을 꺼주시고 밑에 선행스팬 A와 B를 켜주시면 됩니다. 선행스팬 A와 B 켜주신 다음에 컬러 영 번을 진하게 빨간색으로 해주시고 컬러 일 번을 파란색으로 해주시고 좀 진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선행스팬 A와 B를 합쳐서 생기는 것을 구름대라고 많이들 부르시는데요. 저희가 방금 빨간색과 파란색을 설정해 주었죠. 보시면 빨간색 구름대가 생성된다면 강세, 파란색이 생성된다면 약세로 보시면 됩니다. 강세, 약세. 구름대 색깔로 강세, 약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추가적으로 보시면 구름대 위에 있을 때 강세, 구름대 아래에 있을 때를 약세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기준선과 전환선을 켜시고 합쳐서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기준선과 전환선을 같이 켜주시고 캔들이 구름대 밑에 있을 땐 매도 포지션만 잡아주시면 되고 캔들이 위에 있을 땐 매수 포지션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환선과 기준선이 크로스 날 때 매도 포지션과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해당 부분을 보시면 구름대보다 캔들이 위에 있으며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해주는 해당 타점에 매수를 잡으시면 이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고, 반대로 구름대 밑에 캔들이 형성된 약세장에는 파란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을 하회 크로스할 때 매도 타점을 잡아주시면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해당 봉은 십오 분 봉으로 설명드리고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에서는 혼란이 올 수 있으니 십오 분봉이나 삼십 분봉에 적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캔들이 구름대 안에서 크로스가 날 때는 포지션을 잡지 않으시면 됩니다. 매도 타점도 해당 영상에서 잡아 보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약세장에서 해당 부분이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회 크로스하는 타점입니다. 해당 위치에서 포지션을 잡으셨으면 매도 위치는 그 다음 구름대가 닿을 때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포지션을 들어가고 구름대가 닿는 이 부분까지 수익을 이만큼 보실 수 있는 겁니다. 프로그램 매매할 때 선행 span에 닿았을 때 매도 타점을 잡는 방법이 있지만 프로그램 매매가 아닌 직접 매매를 하신다면 구름대가 닿기 전에 하락이 나왔을 때 지지와 저항을 그어서 구름대가 닿기 전에 조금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지와 저항을 잘 모르신다면 구름대에 닿는 타점에 포지션을 종료하거나 손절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지와 저항으로 매도 타점을 잡는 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보입니다. 구름대를 이용한 추가적인 매매 방법이 있는데요. 구름대와 parabolic 지표를 이용한 매매법입니다. 해당 매매법은 매매법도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름대에 기준선과 전환선을 꺼주시고 기술지표에서 에스에이알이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해당 별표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때 매매 방법은 캔들이 구름대 위에 있다면 강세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구름대 위에 캔들이 있을 때는 parabolic 지표가 따라올 때 parabolic 지표가 지지라인이 되기 때문에 parabolic 지표 부근에서 잡으시면 수익을 얻으실 수 있고요. 매도는 위쪽 부근 parabolic에 가까워진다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약세장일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캔들이 구름대 밑에 있으며 parabolic 지표가 저항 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서 매도를 잡아주시고, 다음 아래쪽 parabolic이 근접해진다면 그때 포지션을 정리해서 수익을 챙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시면 저항을 받고 익절을 하고 저항을 받고 익절을 하시면 됩니다. 구름대와 parabolic으로 이용하셔서 매매하시는 방법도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방법은 씨엠에프 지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술 지표를 클릭하신 다음 씨엠에프라고 검색 후 클릭해 주시면 하단에 씨엠에프 지표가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가운데 점선이 영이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삼아 주시면 됩니다. 캔들이 구름대 아래에 있을 때 영보다 아래 그래프가 존재한다면 매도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고요. 캔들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파하는 라인에서 씨엠에프 지표가 영보다 상회한다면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위치로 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예시로 구름대를 상향 돌파하는데 씨엠에프 지표가 영보다 아래에 있다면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해당 매매법도 오 분봉과 일 분봉, 삼 분봉인 단기봉들에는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해당 매매법은 십오 분 이상 중장기 봉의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십오 분봉 이상에 활용해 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파라볼릭과 씨엠에프 지표로 매매하는 방법도 말씀드렸는데요. 해당 매매법도 구름대 안에서 일어난다면 모든 포지션을 잡지 않으시고 홀딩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구름대 사용하는 방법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선 실제로 제가 매매할 때 일목균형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하는 방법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